안녕하십니까? 잉글리쉬 논어. 자, 이제 제삼 편 시작됐습니다. 그런데 바로 전 시간에 쭉 같이 봤던 건데요. 단어가 되게 평이한 단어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공손, 공자께서 이 계손씨를 예, 예, 그 어떤 무례함을 꾸짖는 그런 내용이라고 보, 봐도 되겠는데요. 자, 보겠습니다. Confucius, Confucius 공자님께서 said of the 계손, 계손씨를 이렇게 얘기했다. 이 계손씨가 누군지 정확한 표현은 이거는 학자마다 좀 의견이 다르고요. 자, 계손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He, 그가, 계손씨죠. Has the dance of eight rows of eight dancers. 팔일무를 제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The dance, 무니까 춤이니까 춤. 어떤 춤이냐면 of eight row. Row가 뭐였죠? 줄. 여덟 줄 of eight dancers. 여덟 명의 춤추는 사람. 여덟 명의 무희. 여덟 명의 무희가 여덟 줄로 추는 춤. 팔일무. In his court. 그의 마당에서. 마당에서, 마당에서 팔일무를 추게 하다니 무엄하다 이거죠. 팔일무는 천자, 임금님만이 출 수 있는 춤인데 if he does this, 이런 일을 does this 할 수 있다면 what will he not do? 그가 무엇인들 못하겠는가? Not do. 무슨 짓인들 못 저지르겠는가? 이렇게 해가지고 예, 계손 씨가 조금 임금 천자를 무시하는 그런 행동한 것에 대해서 예, 조금 음, 공자님께서 한탄하며 말씀을 하신 거고요. 예, 물론 요 뒷문장은 뒷문장은 요렇게 해석이 될 수도 있고요. 예, 요거는 이제 공자님이 거꾸로 어, 공자님이 이거 이, 계손 씨가 이런 일을 저지르는데도 내가 참아내는데 예, 앞으로 무슨 짓은 무엇이든 못 참겠는가? 예, 공자님께서 참겠다. 뭐 이렇게 해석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저는 단지 예, 저는 이렇게 해석을 했을 뿐입니다. 자, 이 논어라는 게 원문이 워낙 이제 예, 어떤 해석이 조금씩 다르다 보니까 예, 이걸 이제 이 논어, 이 English 논어를 보시는 분들이 어, 왜 저렇게 해석했지? 해석이 조금 나는 생각이 다른데? 예, 이럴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런데 저도 어, 어, 저 뭐 개인적인 생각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 이제 보편적으로 가장 많은 선생님들이 해석하는 것을 제가 좀 따라서 그렇게 해석을 좀 하고 있으니까 이걸 English 논어를 쭉 보시면서 해석이 조금 내가 생각한 거와 다른데 혹시 그렇더라도 예, 예, 조금 그런 부분은 이해를 해 주시고 예, 이런 분들도 있으니 저는 이 부분을 따라서 이렇게 해석을 영어로 써봤습니다 정도니까 예, 그 부분은 같이 한번 음, 이렇게도 될 수 있구나 라는 정도로 그냥 같이 가볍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 팔 일 일 장은 아주 쉬운 단어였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고 바로 예, 원어민 듣고 넘어가겠습니다.
Confucius said of the K sun, he has the dance of eight rows of eight dancers in his court. If he does this, what will he not do? Confucius said of the K sun, he has the dance of eight rows of eight dancers in his court. If he does this, what will he not do? Confucius said of the K sun, he has the dance of eight rows of eight dancers in his court. If he does this, what will he not do?
예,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음, 팔 일 삼 장입니다. 공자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어질지 않은데 예는 알아 무엇하며 사람이 어질지 않은데 악은 알아서 무엇하겠는가 이렇게 나왔네요. 음, 이제 제일 문제가 이겁니다. 어질다. 이 어질다라는 걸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 거냐? 예, 표현할 방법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영어 English 논어 이거 처음 시작할 때 예, 맨 앞에서도 인이라는 말, 이 인이라는 말은 영어로 없기 때문에 예, 어떻게 표현할 방법이 없다. 그렇다고 해가지고 그냥 인이라고 인, 영어로 그냥 인 이렇게 써놓으면 아무도 알아들을 길이 없는데 그래도 가장 보편적으로 가장 보편적으로 인을 영어로 표현해서 써놓은 것이 benevolence다라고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시나요? 자, 그래서 여기 써 있습니다만 음, benevolence, benevolence. 원래 이게 인하고는 관계는 없어요. 어떻게 생각하면 자애로운 인자한, 원래 뜻은 그거예요. 자애로운 인자한, 자비로운. 자비 그러면 불교가 딱 떠오른다고 그랬죠? 예, 불교 쪽인데 인자한이라는 말이 있어서 그래서 benevolence를 쓴 것 같아요. 그래서 예, 형용사, 요건 밑에 benevolent, 요건 형용사, 자애로운, 자비로운, 인자한. 그러니까 benevolence는 명사, 자비로운, 인자함, 뭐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아니 이게 인하고 뭔 관계가 있어? 이렇게 해도, 이런 말을 해도 할 말은 없는데 지금 그나마 인에 대해서 외국에 가장 많이 보편적으로 영어로 알려져 있는 것이 benevolence다라고 말씀을 드려서 일단은 인을 영어로 어떻게 쓸 거냐는 것은 이제 고민을 많이 해봐야겠지만 현재로서는 가장 알려진 것이 benevolence이기 때문에 이렇게 써봤습니다. 자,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람이 어질지 않은데 예는 알아 무엇하며, 음, 여기 있네요.
The master said, if 만약에 a person 사람이 어떤 사람이 is not benevolent, benevolent 하지 않아, 인자하지 않아, 자비롭지, 자비롭지 않아, 이걸 어질지 않아라고 해석을 우리는 의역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A person is not benevolent. 그 사람이 인자하지 않다면, 어질지 않다면, what can a person이니까 남자일 수도 있고 여자일 수도 있고, 당연히 옛날에는 무조건 남자를 쓰고 he로 받고 이게 당연했던 거죠. 예, 그러나 지금은 이런 식으로 person을 예, man이라고 쓰지 않고 person을 쓰고 남자면 he, 여자면 she. 그래서 둘 다 다 써주는 거죠. 그래서 사람이 인자비롭지 않은데, 인자하지 않은데, 어질지 않은데 그가 he 또는 그녀가 do 무엇, 무엇을 하겠는가? With the propriety, 예절. 예절이 있다 한들 무엇을 하겠는가? 예는 알아 무엇 하겠는가를 예절이 있다 한들, 예의롭, 예절을 갖춘다 한들 무엇을 하겠는가? 그러니까 예를 갖추, 예를 안다. 예를 갖춘다는 것은 그 근본은 인해야 된다. 어질러야 된다. 어, 어질, 어진 사람이 돼야 된다. 이렇게 먼저 예, 말씀을 하셨네요. 음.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If 만약에 a person is not benevolent, 어떤 사람이 인하지 않다면, 어질지 않다면 what can he or she do with the propriety? 예가 있다 한들 무엇을 하겠는가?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다음 문장이요. 사람이 어질지 않은데 악은 알아서, 악은 이제 음악으로 표현했고요. 악은 알아 무엇 하겠는가? 요 표현을 그냥 뮤, 요 지금 악을 예, 단순히 music으로 표현하는 것이 예, 조금은, 조금은 안 어울립니다. 공자님께서 생각하는 악은 music 그 이상의 내용인데 그냥 가장 간, 근접하게 예, 그냥 music으로 표현을 해봤습니다. 자, 볼까요? If a person 똑같은 내용입니다. If a person is not benevolent, 만약에 사람이 어질지 않다면 what can he or she do? 무엇 하겠는가? With music, 음악을 안다 한들, 음악이 있다 한들, 음악이 있다 한들 그가 무엇을 할 수 있겠는가? 무엇 하겠는가? 라고 표현을 해봤습니다. 자, 조금 어려운 단어였지만 예, 몇 차례 강조했던 거, 인이라는 단어는 benevolence, benevolence였고요. 형용사 benevolent, benevolent. 그리고 예절 propriety는 여러 차례 나왔고요. 다음 다른 단어는 그렇게 어려운 단어가 없었습니다. 자, 그래서 자, 문장 한 번만 다시 보고 원어민 들어보겠습니다. The master said, 음, 공자님 말하기를 if a person, 사람이 is not benevolent, 어질지 않다면 what can he or she do? 무엇 하겠는가? With the propriety, 예절이 있다 한들, 예절을 안다 한들 무엇을 할 수 있겠는가? If a person, 사람이 is not benevolent, 어질지 않다면, is not benevolent, 어질지 않다면 what can he or she do? 무엇을 할 수 있겠는가? With music, with music, 음악이 있다 한들, 음악을 알고 있다 한들 무엇을 하겠는가? 자, 그래도 영어로 그렇게 어렵지 않은 단어인데, 예, 영어로 그런대로 예, 원문을 충실히 어, 영어로 옮긴 것이 보이십니까? 아니야, 내 생각에는 조금 더 다르게 옮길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생각되실 수도 있어요. 이 분장을, 이 방송을 보는, 보는 분들이 예, 영어 실력이 또 출중하신 분들은 요거보단 더 좋은 내용이 있을 것 같아 라고 확실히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예, 고, 요것은 완성된 것이 아니고 일단 이렇게 초안을 제가 잡아봤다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고, 네, 최종적으로는 좀 더 의견을 수합을 해서 좀 더 다듬어 가지고 좋은 영어 표현을 만들어 보는 그런 과정이다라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원어민 세 번 들어보겠습니다.
The master said, if a person is not benevolent, what can he or she do with the propriety? If a person is not benevolent, what can he or she do with music? The master said, if a person is not benevolent, what can he or she do with the propriety? If a person is not benevolent, what can he or she do with music? The master said, if a person is not benevolent, what can he or she do with the propriety? If a person is not benevolent, what can he or she do with music?
자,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어, 삼 편 팔 일의 사 장입니다. 볼까요? 음, 좀 너무 많이 쓰다 보니까 좀 글씨가 빽빽한데 뭐 내용을 두 개로 나누기가 조금 음, 그래서 한 문장에 다 써봤습니다. 임방이 예의 근본에 대해 물으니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예의 근본이요? 좋은 질문이다. 예는 사치스럽기보다는 차라리 검소해야 하고 상례는 형식을 갖추기보다는 오히려 슬퍼해야 하는 것이다. 예절을 갖추는 것은 사치스럽기보다는 검소해야 한다. 예, 이거 중요한 말씀입니다. 지금 여기는 좀 어려, 오늘은 조금 어려운 단어가 좀 나오는데요. 일단 내용 자체는 아주 중요한 말씀하시고 계세요. 여기 차례, 얘, 얘를 차례를 지낸다, 제사를 지내는 것도 다 예 아니겠습니까? 제사를 지낼 때 에, 사치스럽게, 예, 상다리가 부러지게 사치스럽게 이거 아니고 검소해야 돼. 예, 예, 이거 말씀하신 거예요. 예, <laughs> 예, 제사를 지낼 때 너무 엄청 차리려다가 막 힘들어서 그거 아닙니다. 검소해야 된다고 여러 차례 강조하신 거예요. 예, 장례도, 장례만 하더라도 예, 형식을 갖추기보다는 예, 형식이 중요한 게 아니고 예, 슬퍼해야 하는 것이다. 음, 참 근본적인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 좋은 말씀하셨는데요. 자, 보겠습니다. 조금 어려운 단어가 나오는데요. 자, 임방, 임방이라고 제가 표현해 봤고요. 임방이 물었습니다. 어바, 무엇에 대해서? 예의, 예의 근본. 아, 근본. 근본. 근본이란 단어. Asked about fundamentals. Fundamentals of ritual. Fundamentals of ritual. 예, 조금 어려운 단어가 나왔습니다. 음, 굳이 따진다 그러면 이제 중학생용 단어가 아니고 고등학교 때나 배우는 그런 단어인데요. 자, 먼저 보겠습니다. Fundamentals라고 나왔네요. Fundamentals의 요 단어. 요거, 요거 fund는 우리 많이 보셨을 거예요. Fund, fund. 기금. 어떤 사업을 할 때, 어떤 일을 할 때, 먼저 첫 스타트 할 때 처음 시작하는 기본적인 돈이 있어야죠. 그게 펀드 아니겠습니까? 자, 펀드가 들어갔을 때 기, 기초, 기본 할 때 그 기자가 나왔으니까, 아, 먼저 fundamental, 먼저 기본에 대한 단어가 될 수 있겠구나 하는 것이 딱 느껴지죠. 예. 자, fundamental, 자, 그다음 fundamental 보기 전에요. 요 단어도 같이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Foundation, foundation. 자, found, found가 회사 같은 것을 설립하다, 학교나 회사를 설립하다라는 동사입니다. Foundation. 그러니까 설립이니까 foundation, 아이오엔이 명사죠. 그러니까 설립, 설립, 창립, 설립, 창립. 뭔가를 처음 토대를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초 토대. 예, 기초 토대. 기 나왔죠? 기 나왔죠? 음, 요렇게 생긴 단어들이 먼저 기본의 기자를 먼저 의미하는구나 하는 걸 대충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펀드 기금이고요. Foundation. Found가 설립하다, foundation은 foundation은 설립, 창립. 그래서 기초 토대 이런 단어다는 거. 자, 요것의 이제 형용사형이 fundamental 여기까지 에이엘이 붙으면 형용사니까요. Fundamental까지가 형용사. 그러니까 기초니까 기본적인, 기초적인 여기까지 여기까지. Fundamental까지. Fundamental. Fundamental 하면은 기본적인, 기초적인. 기본적인, 기초적인 뭐 여기 이제 근본이니까 근본적인 이라고 쓰겠습니다. 이제 근본이 나왔으니까요. 기본적인, 기초적인, 근본적인 이라는 형용사입니다. 그런데 S는 S는 명사에 붙는 거죠. S는 명사, 명사에 붙는 거니까 fundamentals 요것이 명사라는 걸 의미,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근본이라는 단어, 근본, fundamentals가 근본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임방이 asked 물었습니다. About fundamentals. 아, 근본, 기초, 근본, 기본, 근본, 기본, 기초. 근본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자, 그래서 fundamentals까지 봤습니다. 여기까지는 봤고요. 다음 넘어가기 위해서 요거 지우겠습니다. Fundamentals 근본이라는 단어가 fundamentals였다는 거 요거 봤고요. 자, 무엇의 근본입니까? 예의 근본, 예. 그러니까 예절이고 예니까 바로 앞에서 우리가 propriety, 그 지금까지도 예라는 단어를 제가 propriety를 많이 썼는데요. 쭉 보니까 여기에서 예는 여기에서 뭐 예는 어떤 차례, 어떤 예, 그냥 단순한 예가 아니라 어떤 차례, 어떤 그 행사에서의 예절을 의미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ritual을 썼습니다. 어, ritual? 자, 그런데 요, 자, rite라는 단어는 여러 차례 나왔는데요. Rite, 의식, 의례. 네, 의식, 의례. 특히 이제 종교적인 행사를 많이 말하는데요. Rite의 rite, 의식, 의례. 요놈의 형용사가 ritual입니다. Ritual. 그러니까 의식적인 의식에, 의식과 관련된 의식에 당연히 이런 형용사가 됩니다. 에이엘이 붙으면 형용사라고 그랬죠, 여기요? 에이엘이, 에이엘이 붙으면 형용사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ritual은 의식이라는 형용사예요. 그런데, 그런데 요놈이 또 명사도 되네요. 그러면 그냥 당연히 의식, 또 의례. 그러니까 써놓고 보니까 어떻습니까? Rite하고 ritual은 명사로서는 같은 겁니다. 예, 그래서 종교적인 의식, 종교적인 의례, 이 례를 말하는 것 같아요. 여기서는 예, 쭉 내용을 봤을 때 음, 이 의례의 례를 얘를 말하는 것 같아서 그래서 propriety를 쓰지 않고 저는 ritual을 썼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의식, 의례, 의례의 근본, 예의 근본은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공자님께서 아이고, 좋은 질문이네. 그래서 감탄사, 감탄문으로 썼습니다. What a good question. 감탄문이라는 것은 음, 뭔가 이제 칭찬할 거나 이렇게 뭔가 놀라, 놀랄 때 쓰는 건데요. What으로 시작할 수도 있고 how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How하고 what의 차이점이 있다면은 how 다음에는 그냥 how beautiful. 야, 아름답구나. 형용사가 바로 나올 뿐이고요. What은 a good question. 명사가 이어지는 것이 그런 것이 차이점이죠. 자, how는 뒤에 형용사가 나오는 게 what하고 차이점이라는 거죠. How는 뒤에 형용사가 나오고 what은 명사가 나온다는 거. 그래서 how beautiful 형용사니까 how, what a good question 명사니까 what, 이런 식으로 예, 차이가 좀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요. 예, 야, 조, 아름답구나. 아, 좋은 질문이구나. 좋은 질문이다를 좀 감탄문으로 한번 써봤습니다. 음. What a good question. 좋은 질문이구나. 얘는 사치스럽기보다는 검소해야 하고 이렇게 나왔는데요. 자, in ritual, in ritual. 의례에서는, 의례에서는, 예에서는 it is better, better. 무슨 뜻이라고 그랬죠? Better. Good의 비교급. Good은 좋은이니까 better는 더 좋은. It is better. 더 좋다. 음, 뭐, 뭐, 이제 비교하는 거죠. To be thrifty, thrifty than extravagant. Extravagant보다 thrifty 하는 것이 더 좋다. 아, 이 단어가 좀 어렵네요. 자, thrifty, thrifty. 자, 비슷한 말로 frugal. 예, 예전에 frugal을 한번 제가 말씀 한번 드린 적이 있고요. 자, frugal. 아직 기억이 안 나시면 이 단어. 자, economical. 이것도 한번 예전에 나왔었죠? Economical. 자, economical, frugal, thrifty. 다 같은 뜻입니다. Economical, frugal, thrifty.
검소한, 검소한. 네, 여기 있죠? 검소한. 검소한. 뭐 어떤 걸 써도 상관없어요. Thrifty, 검소한 것이 better, 더 낫다. Than 뭐뭐보다, than 뭐뭐보다. Extravagant, extravagant, 낭비하는, 사치스러운. Extravagant, 낭비하는 것보다 검소한 것이 더 낫다. 이렇게 써 있고요. 자, extravagant 어려운 단어입니다만 어쩔 수 없네요. 사치스럽게라는 단어가 나왔기 때문에 extravagant 쓸 수밖에 없었고요. 예, 낭비하는 것보다 사치스러운 것보다 검소한 것이 더 낫다. In ritual, 예에서는, 의례를 행할 때, 의례에서는. 그 다음에 상례, funeral, in funeral, in funeral, 장례, 뭐 상례를 장례, 장례라고 funeral 썼습니다. 장례식에서는, 장례, 장례식에서는 deep sorrow, 이제 오히려 슬퍼해야 된다 이때 이제 deep은 깊은, sorrow 슬픔, sorrow 슬픔, 깊이 슬퍼하는 것이, 깊은 슬픔이 is better than 더 낫다. form, formal, 여기 이제 formality 이렇게 썼는데요. 이거 좀 지우겠습니다. 이거 지우고 form, form은 우리도 잘 알고 있는 단어죠. 어떤 모습이나 형태, 모습이나 형태라는 단어로 쓰는 뜻입니다. 또는 형식, 형식이다 보니까 예절의 예법 이런 뜻까지 다 가지고 있습니다. 모양, 형태, 형식, 예, 의례, 예법 이런 단어들을 또 가지고 있는데요. 또 에이엘이 붙었죠? 에이엘이 붙으면 형용사, formal. 그래서 formal까지, 요거, 요건 중요한 단어죠. formal까지. 요거까지가 형식적인, 형식적인 또는 공식적인, 공적인, 공식적인, 예, formal. 아이티와이가 붙으면 명사. 그래서 formality, 발음은 formality. 그러면 형식적인 그런 절차, formality, formality 하면 형식적인 절, 절차, 형식적인 절차 또는 형식적인 것, 이런 뜻입니다. 형식적인 것, 명사니까, 또는 형식적인 절차. 음. 그래서 형식을 갖춘다. 형식적인 것을, 그런 절차를 따지는 것보다, 형식적인 절차를 따지는 것보다 깊이 슬퍼하는 것이 더 낫다. 네, 그런 것이 더 좋다. 이렇게 해서 쭉 표현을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쭉, 어, 사장을 쭉 봤는데요. 조금 어려운 단어들이 나왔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사장 요 부분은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보고 우리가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